네, 오늘은 출애굽기 8장 개구리 2 또 파리 재앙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8장에서 우리는 어떤 인간 능력의 한계성을 볼 수 있는 것으로 애굽의 요술사들이 개구리 재앙까지는 행할 수 있었지만 세 번째 재앙부터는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권능이 이스라엘과 함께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 봅니다. 1절에서 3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하나님은 애굽의 재앙을 내리는 것뿐만 아니라 이들이 믿고 있는 종교를 이제 멸하시려는 것으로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고 이제 전하라는 겁니다. 네가 만일 거절하면 개구리가 온 땅에 올라와서 궁과 침실은 물론이고 떡반죽 그릇까지 들어갈 것이니라 하는 겁니다. 바로 이 궁은 일반적으로 이제 깨끗할 텐데 그곳까지도 무사하지는 이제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4절에서 7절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발을 강들과 운하들과 모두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둘째 재앙인 개구리가 애굽 온 땅에 올라오게 됩니다. 애굽인들에게 있어서 개구리는 생산과 관련된 그 풍요의 신으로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개구리를 죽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제 이르게 된 것이죠. 이렇듯 하나님의 애굽인들의 그 이제 무지한 신앙을 이제 부서뜨리시려는 겁니다. 애굽의 요술사들도 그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애굽의 요술사들은 그것들을 제거하지는 못했습니다. 바로는 이제 모세와 아론을 불러 개구리를 떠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8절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이들의 그 완악한 교만함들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을 봅니다. 바로는 하나님이 개구리 재앙을 내리셨으므로 이를 떠나가게 하시리도 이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막연히 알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내가 내 백성들을 보내겠다. 내가 백성들을 보내겠다 하는 겁니다.
9절에서 10절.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지를 알게 하리니. 이 모세가 바로에게 재앙을 물리칠 그 시기를 물어본 이유는 바로가 자신의 약속을 스스로 재확인하도록 하기 이제 위함인 것이죠. 개구리 재앙은 하나님께 이제 있으니 하나님이 언제든지 재앙을 물리칠 수 있다는 사실을 깨우쳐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바로는 개구리 재앙을 지금 당장이 아니고 내일 제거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권능을 믿지 못하는 그런 바로를 볼 수 있는 것이죠. 개구리 떼는 자연현상이 아닌 것으로 하나님은 지금 당장이라도 멸하실 수 이제 있는 겁니다. 모세가 기도를 하자 개구리들은 이제 다 죽습니다. 11절에서 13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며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에 밭에서부터 나와 죽은지라. 하나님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통해 이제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셨고 개구리가 강에만 있게 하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말대로 개구리가 집과 마당 밭에서부터 나와 이제 죽어 쌓였고 악취가 납니다. 14, 15절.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싸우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이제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응답하셨고 개구리들은 죽었고 악취가 이제 진동을 합니다. 그러나 바로는 개구리들이 죽고 이제 숨을 쉴 수 있게 되자 또 그 마음이 완강해져서 그 말을 듣지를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사람은 이렇듯 아무리 큰 기적을 보아도 하나님을 믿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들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렇게 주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 있는 것이죠. 16에서 19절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세 아론이 지팡이를 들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이제 세 번째 재앙은 티끌이 이로 변하는 재앙입니다. 이는 이렇게 사람들의 어떤 머리털이나 속옷 등에 이제 들어가서 피를 빨아먹는 곤충이죠. 두 번째 재앙까지는 요술사들도 흉내를 내었지만 셋째 재앙부터는 안 됩니다. 요술사들도 바로에게 하는 말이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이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그렇죠? 아버지는 이미 이 모든 것을 이제 아셨던 겁니다. 20절에서 21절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않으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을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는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내가 알게 될 것이라. 내 백성과 내 백성 차이를 구별하리니 내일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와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네 번째 재앙은 이제 파리 재앙으로 영어 성경들을 이제 곤충떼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무수한 파리떼가 바로의 궁의 신하들의 그 집에 모여와 온 땅이 파리떼로 해를 받아 황폐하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파리 재앙부터는 이스라엘 고센 땅에 있는 재앙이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애굽에 내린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백성을 구별하셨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은 애굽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겁니다. 25, 26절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하면 부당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들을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바로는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으려는 계략으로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는 부당하다는 것이죠. 애굽 사람들이 이제 싫어합니다. 그들이 제사 지내는 것을 보면 우리들을 돌로 치지 않겠습니까? 애굽인들은 이제 황소뿐만 아니라 이제 뭐 물고기라던가 곤충들도 신으로 숭배를 했는데 동물을 잡아 이제 희생제사를 드리는 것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므로 모세는 사흘길쯤 광야로 가서 제사를 드리겠다는 겁니다. 27, 28절 보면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바로가 가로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모세와 아론이 광야로 이제 가서 제사를 드리겠다는 이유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하시기를 출애굽한 후에 시내산에서 섬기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제 하자 내가 너희를 보낼 것이다. 그런데 너무 멀리 가지는 이제 말라고 이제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모세에게 자신을 위해서 또 기도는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29, 32절 모세가 이르되 내가 왕을 떠나서 여호와께 간구하리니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 드리는 일에 다시는 거짓을 행하지 마소서 하고 모세가 바로를 떠나 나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세는 내일이면 파리가 이제 떠날 것이라고 이제 하면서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이제 다시 거짓을 행하지 마소서. 이제 하는데 이제 모세는 이제 기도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파리떼가 이제 떠나기를. 그러나 바로는 이때도 마음이 완강해서 백성을 보내지 않았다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출애굽기 8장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